가장 최근의 북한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온 외국인이 있습니다. 함께 그 모습 확인해 보시죠. 올해 4월이었습니다. 평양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외국인이 시내 관광에 나섰습니다. 가이드의 통제 아래 곳곳을 돌아다니다가 평양 유치원을 들어갔다고 하네요. 이렇게 아이들이 동요처럼 부르는 김정은 찬양곡에 맞춰서 놀아주고 있고요. 이어서 놀이기구도 타고 또 음식점에서 가무도 즐기지만 즐거움도 잠시, 북한 당국의 철저한 통제 속에 있는 주민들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웠다고 합니다. 북한의 처참한 실상을 온몸으로 느꼈다는 겁니다.